저는 57년생, 우리나라 나이로 64살. 금융권의 신입사원 연봉 정도를 한 달에 버는 것 같아요. 저는 상대방이 기쁠 때, 제가 돈을 썼을 때 상대방이 너무 좋아하잖아요. 사람들이 감동을 받을 만큼, 그리고 원하는 만큼, 저는 원하는 만큼 이 순간이 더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57년생, 우리나라 나이로 64살. 예, 언제 세월이 이렇게 갔는지 모르겠네요. 금융권의 신입사원 연봉 정도를 한 달에 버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보다 뭐 다달이 늘고 있으니까요. 많아지겠죠, 더? 저는 마이너스 통장을 늘 갖고 있습니다. 저는 마이너스 통장을 갖고 있는 게 재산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렇다고 제가 늘 마이너스의 재산은 아니고요. 부동산이 많이 남았더라고요. 보니까 지금 사무실 경기 캠퍼스 하고 있는 인덕원에 한 층도 분양을 받아서 제 거고, 집도 제가 갖고 있고, 그래서 저는 작은 금융권의 통장은 마이너스지만 결과적으로는 저는 지금 많이 부자인 것 같아요. 저는 상대방이 기쁠 때, 제가 돈을 썼을 때 상대방이 너무 좋아하잖아요. 그러면 너무 좋은 거예요. 저는 그래서 그런 맛에 돈을 쓰기를 좋아합니다. 제가 제일 못하는 게 계산이에요. 그리고 저는 지금의 그 산술적인 계산이 그게 돈 쓰는 계산법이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. 저는 그건 다 내가 지금 쓰지만 그게 미래에 훨씬 더 크게 저한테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주 잘 씁니다, 돈을. 사람들이 이게 내가 돈을 쓰는 게 계산하면서 쓰면 그건 쓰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일단 사람들이 감동을 받을 만큼, 그리고 원하는 만큼, 저는 원하는 만큼 이 순간이 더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쓸 돈 만족할 만한 돈을 써주자. 그렇게 돈을 쓰고 있습니다. 저 살아오는 동안 한 번도 이렇게 여유 있거나 막 잘 살거나 그랬던 적이, 그렇게 만족한 적이 없었는데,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렇게 했던 게 모세의 도망자의 훈련처럼 저도 이런 훈련을 하나님께서 시키셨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그 원망이 감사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때 결심했어요. 하나님, 우리 아들이 취직을 해서 월급을 받아오고 그러면 제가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이 들어서, 그러면 하나님 저 70%는 하나님 다시 하나님께서 주신 거 다시 환원을 하겠습니다. 전 30%면 충분합니다. 그렇게 약속을 하고 왔는데, 근데 지금은 제가 그룹장이 되고 나니까 파트너가 너무 많아졌어요. 그래서 이 파트너가 많아지니까 공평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아직도 제가 100% 이 모든 사람은 내 파트너 동일해, 이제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그렇게는 못 쓰고 있는 것 같은데, 90% 이상은 제가 골고루 파트너들을 위해서 쓰려니까 교육비를 내주거나 그런 것까지는 못 써요. 그렇지만 제가 파트너의 성장을 위해서 제가 가진 돈에 이제 지금은 받는 돈의 거의 다를 파트너들의 성장을 위해서, 교육을 위해서 쓰고 있죠. 제주도에서부터 마지막 그 방판 때까지 북유럽까지 갔다 왔어요. 그러니까 서유럽, 크로아티아, 스페인, 호주, 뉴질랜드 정말 안 가본 데가 없이 다 가봤습니다. 그러니까 벌어서가 아니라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는 그 여행을 통해서 그 행복을 추구했다는 얘기 많이. 나중에 돈이 있다고 가는 게 아니라 그 때때마다 내가 갈 수 있는 그 이렇게 열정, 체력, 또 분위기 이런 거를 할 때가 있더라고요. 이 때를 놓치면 여행에 그런 뭐라 그래, 가성비랄까? 그런 게 굉장히 떨어져요. 그래서 저는 가장 좋을 때 여행을 가자. 그래서 <laughs> 어떤 때는 애들이 조금 어려도 돈이 지금 없어도 그래도 우리가 최우선으로 여행부터 가자. 나중에 우리가 남을 거야. 그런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게 다 공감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남은 게 그 추억이 너무 많이 남아있다고 얘기합니다. 그때 잘 갔다 왔다고. 예쁠 때, 젊을 때. 저희가 어려운 숙제 같은 과제물이 참 많습니다. 사업을 하다 보면. 그러면 거절하고 그럴 일이 많은데 제가 분위기 좋은 여행지 가서 얘기를 하면 모든 게 통과합니다. 그리고 우리 이제 단합이라든지 또한 조직력이라든지 그런 거가 여기서 100일 동안 같이 근무하면서 동료애가 여행 1박 2일만 갔다 오면 그게 100일 동안 근무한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. 그래서 저는 하룻밤 같이 가서 그 시간을 보내고 같은 추억을 공유하는 거, 이게 가장 친해지는, 단합 때는 어쨌든 여행이 최고입니다. 우리 아들이 돌 전에 100일 때쯤부터 애를 업고 개를 시작했어요. 제가 그 개를 시작하는 이유가 모든 게 돈이 구심점이 하나가 딱 있으면 그게 큰 돈이 아니어도 돼요. 제가 제일 처음으로 한 개가 뭐냐면은 주공아파트 5층짜리에 살았는데 1층에 살았거든요. 근데 제가 맨날 문 열어놓고 사니까 그 통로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다 있잖아요. 그래서 10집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집에서 이제 가끔 사람들이 다 우리 집을 사랑방처럼 이제 드나들어요. 그래서 뭐 이러지 말고 10만 원짜리 개 할래요? 그래갖고 10,000원짜리 개를 했어요. 그래갖고 한 달에 한 번씩 10만 원씩 타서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거 하나씩 사고, 그 시절에는 10만 원이면 옷도 좋은 거 하나 사 입고 그랬거든요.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절대로 이사가도 헤어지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계모임이 저는 구심점이 되니까 이 돈이 없잖아요. 그러면 금방 흐트러져요. 그래서 작은 돈이라도 구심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제가 나중에는 그 개가 지금은 몇 년 됐냐면 37년 됐어요. 그 개가. 근데 그 개에서 지금 1,000만 원짜리 개를 하고 있어요.
21년 동안 하는 동안 저희 리더들이 지금 90% 이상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 이제 NL 리더급 이상들이 다 20년 넘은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그 리더들과 20년 넘게 우리가 여행도 가고 어려운 일 같이 극복하고 또 상도 많이 받았어요. 제가 굉장히 감회가 깊었어요. 아팠던 아들이었잖아요. 근데 나중에 결혼식 끝나고 그러더라고요. 자기네들은 다 울었대요. 왜냐하면 우리 아들이 커오는 거, 또 우리 아들이 그 성장하면서 그 지금 그 훌륭하게 직장생활 하는 거 그때까지를 다 봐왔잖아요. 근데 같이 얼마나 같이 기도하고 또 같이 응원하면서 왔겠어요. 근데 그 우리 동료들이 다 같이 울어줬는데 저는 그 울어준 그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 목표 중에 하나가 저를 응원해준 그 동료들을 위해서 저는 최선을 다할 거다. 저는 그런 게 있어요.